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이 9월 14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특별히 대우 쉐보레 특집으로 100만원대부터 그 캡티바 500만원대까지 그래서 총 8대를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라세티 프리미어, 아베오, 뭐 크루즈, 네, 아주 좋은 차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알페온도 있고요. 오늘 지금 사진에 보시는 알페온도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예, 끝까지 시청을 부탁을 드리고요. 탁송으로도 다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예, 가장 먼저 안내해드릴 차량입니다. 뉴 라세티 1.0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2005년 2월식입니다. 네, 외관은 흰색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앞에도 깔끔하고, 네, 옆에 하고 뒤에도 후방 감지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이 라세티가 그 대우 누비라 후속으로 나온 차량이죠. 그 대우 그 차량의 특징이 좀 단단하죠. 그리고 주행감이 좀 묵직하고 또 에어컨도 잘 나오고 뭐 그런. 일단 시트 상태 안내해 드리면요. 예, 시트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 일단 키로수가 35,000km 밖에 안 뛰었어요. 키로수가 여기 보시면은 35,300km. 예, 거의 마트용으로만 운행을 했던 차기 때문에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많이 없기 때문에 네, 아주 네, 실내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네, 아주 차 상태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네, 사고 유무는요. 앞펜더 단순 무사고예요. 앞펜더 단순 무사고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네요. 요거는 160만원. 예, 우리 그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정말 이 차가 탔던 것처럼 마트용으로 타실 분들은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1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차량은요, 라세티 프리미어 고급형 모델이고요. 2010년 6월 등록입니다. 2010년 6월 등록이고요. 외관이 아주 깨끗합니다. 광택까지 지금 마무리한 차량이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죠. 센서 들어가 있고, 네, 아주 깔끔합니다. 외관 아주 훌륭하고요. 실내 같은 경우도 상당히 지금 아주 훌륭해요. 연식 대비해서 아주 고급 시트가 장착이 돼 있고요. 뒤쪽에도 아주 깨끗하죠. 예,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그리고 내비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썬루프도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또 자동 접이식 백밀러 들어가 있고요. 14만 1000km 운행됐습니다. 14만 1000km 운행됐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한 70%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예, 앞펜더하고 본넷, 외판 단순 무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차는 260만원, 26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대우 쉐보레 특집으로 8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모델은요, 아베오 LS 고급형 모델입니다. 이 차량도 흰색이고요. 네, 앞에도 아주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깔끔하게 돼 있고, 지금 광택까지 다 마무리한 차죠. 예, 아베오 차량은 소형으로 들어가죠. 소형으로 들어가서 그 엑센트하고 같은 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엑센트보다 훨씬 이 가격도 괜찮고, 또 장점이 쉐보레 대우 특징이 이 소형차라도 튼튼하다라는 거죠. 견고하고 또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외관은 아주 훌륭하고요. 실내 상태로 들어가 보시면 네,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내비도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키로수는 13만 2천 킬로 운행됐고요.
사고 유무는 뒤 휀다 쪽에 사고가 있네요. 뒤 휀다, 뭐 엔진 쪽이나 쪽은 아니고. 이 차량은 300만원, 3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차량은요, 크루즈 1.8 LT 고급형 모델이고요. 12년 3월 등록입니다. 네, 외관 아주 훌륭합니다. 외관 아주 훌륭하고요. 요거는 제가 보유한 차예요. 제가 보유한 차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수수료가 없고 검정색으로 아주 깨끗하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광택까지 지금 마무리한 차량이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내비 들어가 있죠. 내비하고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자, 그리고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자동 접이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요. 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12만 킬로 운행됐고요. 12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사고 유무는 의미 없는 앞펜다 단순 교환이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누유도 없고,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보유한 차량이기 때문에 380만원, 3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차량들은 뭐 또 기본 점검 수리해서 다 수리를 해드립니다. 뭐 누유가 있는 차들은 누유도 수리해드리고, 엔진 오일이라든가 또 라이닝, 브레이크 라인 이런 거 패드 다 소모품이잖아요. 그런 거 다 수리를 해드리고 출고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을 하셔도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 차량은요, 아주 인기 있는 차량이죠. 말리부 LT 디럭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깔끔하죠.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외관 아주 깔끔하고요. 광택까지 다 마무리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이 아주 훌륭합니다. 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내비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자동 접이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는 아주 훌륭합니다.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앞뒤 전좌석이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 메모리 시트 2단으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네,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30만원, 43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주 중대형 고급 세단이죠. 알페온 EL300 슈프림 모델이고요. 11년형이고 10년 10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네, 외관 아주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외관 아주 깔끔하고, 네, 거의 뭐 준 외제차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네, 지금도 상당히 그 인기가 있죠. 중고차로 또 인기가 있고요. 고급 세단이죠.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스마트 키하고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 키하고 내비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도 들어가 있고, 열선, 좌우 열선, 좌우 통풍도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는 뭐 아주 훌륭합니다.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뭐 자동 접이식 백미러라든가 전동 시트 이런 다 기본 옵션 다 아주 좋은 옵션들 들어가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네, 앞펜더 단순 무사고고요. 네, 상당히 옵션도 좋고 21만 킬로인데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이 차량은 420만원, 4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차량은요, 올란도입니다. 올란도 LTZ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올란도 중에서 제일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은색입니다. 은색이고, 네, 후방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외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고요. 또 은회색, 이 은색을 좋아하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셔요. 또, 예, 은색.
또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가죽 시트 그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아마 지금 이게 가죽 시트는 가져와서 장착을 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신품으로 가죽 시트 장착을 해 있고요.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내비 들어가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버튼하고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죠. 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요. 7인승이죠. 7인승 넓은 적재 공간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오토 라이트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two 채널로 블랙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네, 교환이 하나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옵션도 상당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네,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 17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17만 킬로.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도 상당히 좋죠. 이 차량은 520만원, 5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캡티바 2.0 이륜구동 LT 고급형 모델이고요. 외관은 아주 보시면은 외관 아주 깔끔합니다. 흰색이고 흰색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네, 상당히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광택까지 마친 차량입니다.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외관 상태는 아주 훌륭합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시면 내비 들어가 있죠. 내비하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요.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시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뭐 열선이라든가 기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10만 킬로. 네. 사고 유무는요. 예, 외판 단순 교환입니다. 골격이 먹은 건 없고요. 외판으로만 단순 교환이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차량, 네, 가성비 상당히 좋네요. 10만 킬로 운행된 차고, 예, 옵션도 괜찮고요. 이 차량은 550만원. 네, 아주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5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총 대우 쉐보레 총 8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뭐 가격을 아마 비교해 보시더라도 가격도 상당히 좋고요. 외관이나 옵션도 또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쪽에 오시면은 이 차량들 다 또 시운전이라든가 카센터 하부 점검을 다 보여드리기 때문에 예, 안심하시고 구입 가능하시고, 또 제주도나 또 섬에라도 집 앞까지 탁송 구매가 다 가능하십니다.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움직이시기가 상당히 불편하시죠. 그래서 탁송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또 이쪽에 시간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 오시면은 전국에 뭐 제일 큰 매매단지죠. 4만 대 가까운 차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 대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문의 전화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